1. 서론. 김태연 양의 예술적 배경. 김태연 양은 대한민국에서 국악과 트로트를 넘나들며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여는 예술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이미 여러 분야에서 성과를 이뤄낸 그녀는 학업과 음악 활동을 동시에 뛰어나게 수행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 기사는 김태연 양의 성장 과정, 음악적 여정, 그리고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해 다룰 것입니다. 이 어린 시절의 음악적 기원. 김태연 양의 음악적 시작은 그녀의 어머니 김애란 씨의 깊은 사랑과 배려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김애란 씨는 태교부터 국악을 들려주며 음악적 환경을 자연스럽게 조성해 주었고, 이로 인해 김태연 양은 어릴 적부터 음악에 대한 감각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어머니의 섬세한 교육 덕분에 김태연 양은 4살 때부터 소리와 멜로디를 자유롭게 익히기 시작했으며 천부적인 기억력과 감성적인 표현력을 발휘해 주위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김태연 양의 첫 번째 음악적 경험은 국악을 중심으로 한 전통적인 소리와 멜로디의 세계로, 이는 그녀의 음악적 기초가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자연스럽게 전통 국악을 배우며 그녀는 다양한 판소리와 민속음악을 익히며 뛰어난 기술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소리를 듣고 그것을 몸에 새기는 능력이 뛰어나 다른 아이들과는 다른 특별한 감각을 발휘했습니다. 3. 전통의 길을 걷다. 김태연 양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판소리와 민속음악 분야에서 빠르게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그녀는 춘향국악대전, 박동진 판소리 대회, 진도 민요 명창 대회 등에서 최연소 수상자로 이름을 올리며 그 실력을 입증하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음악적인 능력을 넘어 그녀가 국악에 대한 진지한 애정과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광주와 정읍을 오가며 전통 판소리 기법을 배우는 등 꾸준히 국악의 깊이를 더해갔습니다. 또한 김태연 양은 단순히 전통적인 국악만을 학습한 것이 아니라 다양한 현대 음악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2018년 이후 판소리와 민속음악을 넘어 현대적인 음악 스타일을 받아들이며 새로운 도전을 시도해왔습니다. 4. 트로트에 도전하다. 김태연 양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은 트로트라는 장르에 도전한 것입니다. 전통 국악을 넘어 트로트에 도전하는 것은 그녀에게 새로운 음악적 실험이었으며 동시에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는 중요한 기회였습니다. 2019년 김태연 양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인 보이스트롯에 출연하여 대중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국악에서 배운 감정 표현과 전통적인 기법을 바탕으로 트로트를 완벽히 소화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스타일을 만들어갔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김태연 양은 풍부한 감성적 표현과 아름다운 목소리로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고, 특히 그 특유의 허스키한 목소리는 트로트와 국악이라는 두 장르를 넘나드는 데 있어 중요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트로트 신동이라는 별명을 얻게 된 그녀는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5. 트로트와 국악의 결합. 김태연 양의 가장 큰 특징은 트로트와 국악을 결합한 독창적인 스타일을 만들어냈다는 점입니다. 이 두 장르는 음악적으로 완전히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김태연 양은 그 두 가지를 조화롭게 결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감정이 깊고 한 곡의 노래 안에서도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김태연 양은 트로트에서 배우는 것과 동시에 국악의 깊이를 잃지 않으려는 노력을 계속해왔습니다. 그녀는 국악에서 배운 감정의 깊이를 트로트 음악에 접목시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를 통해 김태연 양은 국악과 트로트의 신동으로서 음악계에서 중요한 입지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6. 다시 도전. 미스트롯. 2021년 김태연 양은 내일은 미스트롯에 출연하여 또 한 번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번에는 어린 나이에 비해 더욱 성숙해진 노래와 감성적 표현으로 큰 주목을 받았으며, 특히 그녀의 바람길 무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무대는 음원 차트에서도 큰 반응을 일으켰으며 김태연 양의 음악적 영향력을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김태연 양은 예전보다 한층 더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녀의 노래는 그야말로 신비로움을 자아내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어린 나이에 비해 그녀의 노래는 깊이가 있었고, 무엇보다 그 감성적인 표현력은 마치 수년간의 경험을 쌓아온 성인 가수처럼 느껴졌습니다. 7. 학업과 음악의 조화. 김태연 양은 학업과 음악 활동을 동시에 잘 병행하는 학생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바쁜 음악 활동 속에서도 학교 공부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에 입학하면서 더욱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는 전통 음악 분야에서 뛰어난 재능을 가진 학생들에게 깊이 있는 교육을 제공하는 명문 학교로, 김태연 양의 입학은 그녀의 예술적 미래를 더욱 밝게 해주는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에서의 학습은 김태연 양이 전통예술을 더 깊이 공부하고 이를 현대적 감각으로 풀어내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곳에서 그녀는 더욱 깊이 있는 예술적 성장을 이룰 것으로 기대됩니다. 8. 사회적 책임과 나눔.
김태연 양은 뛰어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어릴 적부터 상금과 수익금 일부를 어려운 이웃에게 기부하는 등 나눔의 가치를 실천해왔습니다. 특히 2018년과 2019년에는 정읍심 인장학재단과 부지체장애인협회에 장학금을 기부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김태연 양은 지역 행사와 자선 콘서트에도 꾸준히 참여하며 이를 통해 얻은 수익금을 전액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2023년에는 고향인 전주와 부안군의 고향사랑 기부금을 후원하며 자신이 사랑하는 지역사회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김태연 양의 따뜻한 마음씨와 나눔 정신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그녀의 선행은 한국 사회에서도 큰 귀감이 되었습니다. 결론, 김태연 양의 미래는 밝다. 김태연 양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녀는 국악과 트로트라는 두 장르를 뛰어넘어 앞으로 더욱 다양한 음악적 영역을 탐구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그녀는 예술적 재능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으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김태연 양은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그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김태연 양이 앞으로 보여줄 음악적 여정과 그가 전할 따뜻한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지 음악에 그치지 않고 나눔과 소통의 가치, 그리고 예술을 통한 인류애를 실천하는 모델로 남을 것입니다.